할렐루야, 부흥이 왔습니다. 제가 왜 나왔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왜 나왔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역 선교를 좀 여러분에게 동참시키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약 이십 년 전에 저희가 이 사역을 시작하면서 영적 공동체가 이제 아카데미컬 공동체로 전국에, 전 세계, 전국에 육십 개, 전 세계 열두 나라로 퍼져가면서 이제 고-, 교육 공동체로 일어나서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이코노미컬 공동체를 먼저 잡고 그것이 정치, 자, 경제인이 이제 저희가 정치인, 정치인이 법조인이, 법조인이 의료, 의류, 그다음 문화인 등등 모든 면에서 모든 건설인 등등 하여튼 국가에서 하는 공무원 등등 모든 것에서 이곳에서 영역 선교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이런 친구들 또 이런 분들을 세우기 위하여 교회가 영역 선교를 하기 위해서 이제 영역 선교를 선포하고 이제 전도를 받은 미전도 종족에 이 전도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 아, 프로젝트를 저희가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저희가 시작을 했는데 짜잔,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께서 아, 대박이 나오게 하셨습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학원이 저희가 먼저 학원을 지금 넣었어요. 왜냐하면 캠퍼스 사역이 너무 죽고 있어서 그래서 캠퍼스 사역을 들어가야 되겠다 해서 했는데 육 개월 만에 저희가 이백 명을 침으로 말미암아 아 진짜 이제 장이 열리고 여기서 이제 드림센터가 나와서 야, 그곳에 지금 제가 커피숍과 그다음에 영어 카페와 또 여러 가지들을 지금 또 시도를 하고 있는데 일단 학원이 등록이 되어서 육 개월 만에 이렇게 승부를 보게 되었습니다. 자, 예, 이백 명이면 여러분 삼십만 원씩이면 육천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뭐, 아, 월세 빼고 뭐 빼고 이빠이 잡아도, 예, 예, 우리가, 예, 한 칠팔백 분이 안 되죠. 그러면 인건비 저쪽 빼고 이러면 최소 사천 원 남는데 우리 짜잔 이렇게 폴 선교사님이 벌써 연봉, 예, 사억짜리가 되었습니다. 야, 정말, 예, 대단한 사람이 되었죠. 예, 근데 이게, 아, 육 개월 만에 이렇게 됨으로 말미암아, 아, 사실 이게 캠퍼스에게 근 기초를 초석을 닦고 그리고 나머지 이 각 공동체마다 이, 이 드림센터를 만들어서 여러분이 도심 속의 예수마을을 만들고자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예, 이렇게 되니까 지금 요식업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커피숍 지금 계약했습니다. 영어 카페 계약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들어가는데 이 소식을 알고, 이 소식을 알고 누가 이억을 투자해서 그럼 자기가 모종물을 세계 학원을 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미 하고 있어요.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곳이 되고 다른 곳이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이 사역에 동참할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이 사역과 함께 할 수 있느냐. 저희가 일단 목회자 컨퍼런스가 있습니다. 매달 하는데 다음 달에는 칠월 십오일이고요. 학생들은 팔월 달에 저희가 전 리더, 전국 리더들 다 모여라. 팔월에 캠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팔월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여기에 오면, 어, 정말 이제, 에, 등록을 하고 오면 학생들은 학생들 훈련 받고, 또 지도자들은 지도자들 훈련을 받고, 청년들과 또 이 사역에 뛰어들고 싶은 사람은 뛰어들게 되어집니다. 단지 학원만 하는 게 아닙니다. 저희가 요식도 지금 들어가고 있고 또 여러 가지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의료나 의료는 뭐 문화는 어떻게 되느냐? 네, 전국대회 때 또 저희가 이번에 한 삼십 명의 사람들을 모셨는데, 다음에 할 때는 오륙십 명의 팀들을 모아서, 예, 그 사람들이 또 각 분야로 하고, 저희는 꿈이 뭐냐면 약 한 삼백 개 정도의 팀이 전국대회마다 와서 자기 분야를 얘기하고 여러분들이 들려가면서 취업박람회는 아니지만 우리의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 리뉴젠에 있는 사람들이 인투젠 되어서 전수젠이 되어진, 어? 이 부모 세대가 와서 그걸 보여주고 자기가 어떤 일을 하는지 찾아가고, 그래서 신앙의 전수가 이루어진 걸 보기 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지역교회가 핵심이 돼야 되고 중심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지역교회가 진짜 우리가 할 수 있는 사역들이 이런 사역들을 통해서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이 캠프를 통해서 저희가, 아, 캠프를 통해서 이 캠, 이 그, 이 드림센터를 통해서 저희가 이 캠퍼스 사역과 우리 다음 세대 사역과 전수젠을 일으켜서 한국 땅에 여러분 부흥 보기를 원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했던 기존에 있었던 이 사고방식의 전도와 전략은 아, 구 옛날 것이기 때문에 바꿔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하면서 하는데, 저희가 가진 기술이 교육이더라고요. 그래서 교육 시장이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지금 기업 강의를 나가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기업 강의를 나가는데 하루 나가서 한 이삼백만 원을 벌 정도로 되고, 온라인 시장으로 해서 한 삼천 명 정도를 또 잡으려고 그래요. 그러면, 어, 약 한 십팔억 정도의 수익이 나옵니다. 이게 그 온라인 시장에서 그 영어 회화만 해도. 근데 저희가 이미 온택 과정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재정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이런 모종의 씨앗이 있어서 이 친구들이 나중에, 어, 자기 분야를 더 개발할 수 있고 연합연대 연맹을 하여서 도와줄 수가 있는 거죠. 벌써 저희가 이제 구월 달이면 아이티 회사가 나옵니다. 직접 나오고 그곳에서 많은 정말 일들을 하게 되어져서 앱도 만들어 드릴 거고, 또 여러분에게 홈페이지도 만들 거고, 이것도 다 걸고 블로그를 쳐서 광고를 해드리고, 여러분 공동체 안에 또 우리가 새로 들어올 공동체 안에 광고가 이루어지고 또 사역이 이루어지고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위에 청년들이 있으시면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청소년들이 있으면 보내주세요. 아까 지금 여러분 보셨죠? 이렇게 폴 선교사님이 연봉 사억이 육 개월 만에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지금 있는 자리에서 그걸 가지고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드립니다. 그러면 재정적인 부분은 어떻게 되느냐? 저희가 투자를 하고 원금만 받습니다. 원금만 받고 원금만 빼고 나머지는 교회에 헌금하고, 투자자가, 저희는 투자자고 사실 교회가 오십 퍼센트, 수익에서 오십 퍼센트를 가져가시면 되고, 또 수익에서 오십 퍼센트는 그 거기에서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폴 선교사님이 사억을 벌지 않습니까? 뭐 셋 떼고 못 떼고 못 떼고 하면 일 년에 이억은 본인이 가져가고 이억은 자 헌금하고 이렇게 해서 하는 시스템을 만드니 교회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교육 시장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교육을 잡으면 경제를 잡을 수 있어요. 거기서 경제인을 만들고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을 또 창업이라든지 또 공무원이라든지 의료라든지 의료를 하기 위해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가장 잘 가르친 기독교 우리 리니젠 그 공부 시스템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본부에서 막 일 등급, 이 등급 막 뽑아내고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온라인으로 저 각 지역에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캠퍼스를 갔을 때 우리가 함께 모이고 또 직장을 먼저 잡아주고 또 직장이 없는 친구들은 이 클러스터를 생태계를 만들어서 저희가 할 수 있도록 해서 정말 이 저희가 기독교인이 뭘 잡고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뭘 잡고요. 그렇죠. 교육을 잡았으니까 지금 교육을 잡았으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그렇죠. 경제를 잡고 정치를 잡고 문화를 잡고 또 여러 의료, 의료 등 등등등등 군사, 국방 등 모든 걸 잡아내는 영역 선교를 저희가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에 아 나는 정말 아, 경제인이 되어서 영역 선교사가 돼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 있으면 제가 가르쳐드리고 투자하겠습니다. 예, 투자해서 할 터이니 교회와 또 여러분 청년들, 학생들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지금 전비호들 중에 열다섯 살, 열여섯 살도 들어와서 아이티로 교육받고 있고 강사로 교육받고 있고 또 의, 아, 뭐죠? 요식업으로 교육받고 싶은 사람 있습니다. 예, 투자를 해서 각 분야가 어떻게 되든지 하고 저희가 전국 공동체에서 수백 명이 블로그를 올려주고 그리고 광고 마케팅을 같이 하고 또 그것을 이 모든 그 생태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려고 하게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오십시오. 저희는 이제 투자까지 이미 끝났습니다. 계속 투자가 일어날 것입니다. 매달 이억씩 써서 여러분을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와주시고 오시면 여러분과 함께 이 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연락주세요. 목회자 세미나나 전리다 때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대로 영상을 보시면 각 광고가 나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